안녕하세요. 여러분, 저 진짜 지금 제가 이 얘기를 또 하는데 <gasps> 어떡해. 10분 남았어요. 10분. 10분 동안 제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? 하는 데까지 하고 시간이 되면 가겠습니다. 오늘 너무 늦게 자가지고 편집하는데 자꾸 에러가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 편집을 7시간 동안 했습니다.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지금 하필 이렇게 바쁜데 제가 갖고 온 게 에스티로더. 손에 집히는 거 지금 집어왔는데 하필 이걸 집어왔네요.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거는 색상은 본 색상이에요. 요런 색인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그런 파운데이션이지만 사실 저는 손이 잘 안 가는 그런 파운데이션입니다. 이렇게 좀 물먹인 스펀지로 하면은 되게 시끄럽구나. 좀 파데를 바르기가 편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 손으로 했으면 100% 떴을 텐데 지금 아하, 역시 여러분 코는 이미 뜨고 있습니다. 코 잘 안 보이죠? 코에 생기는 피지들 보면은 코팩을 하기보다 코팩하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 압출기 있거든요. 압출기로 맨날 짜버려가지고 항상 압출기로 되게 심하게 자극을 주기 때문에 며칠 한 3일 정도 지나면 코에 각질이 어마어마하게 일어납니다, 여러분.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만지게 돼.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파우더를 따로 안 하려고요. 파운데이션 자체가 너무 건조한 그런 파운데이션이라 가지고 굳이 파우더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오늘은 거의 편집 없이 올라갈 것 같아요. 시간이 되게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시간도 안 되고, 그래서 말을 쉼없이 하겠습니다. 쉼없이. 그리고 남은 양은 그냥 휴지로 닦아낼게요. 펌핑기를 같이 샀으면 참 좋았을 텐데. 크림치크. 그래도 이렇게 늦게 일어났는데도 내가 밥을 먹겠다고 제가 메밀소바를 하나 먹었거든요. 메밀소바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오랜만에 바르니까 되게 예쁘다. 이거 어떡해. 여러분 이거 너무 코에 많이 바른 것 같아요. 어떡하지? 아, 어쩔 수 없지 뭐. 여러분, 저 지금 여기에도 묻혀버렸어요. 대충 이렇게. 볼이 아주 발그레발그레하죠? 오랜만에 바르니까 또 예쁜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네. 그리고 눈썹을 미친 듯이 빠르게. 제가 주말에 눈썹 정리를 살짝 했거든요. 정리를 하니까 그리는 게 한결 더 쉬워지는 것 같아요. 아, 저기 너무 시끄럽다. 여러분 시끄럽죠? 저기 지금 이사하나 봐요. 굉장히 시끄럽네. 제가 또 한때 공차에 빠져가지고 공차 너무 맛있다고 했잖아요. 이제 너무 많이 마셨어요. 그리고 저 일주일, 열흘 만에 한 잔당 쿠폰 하나를 찍어주거든요. 스탬프를. 그거 저 10개 모아가지고 어제 무료 음료 먹었습니다. 이제 당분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먹었어. 저는 뭐에 한번 꽂히면 정말 주구장창 질릴 때까지 먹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많이 마셨어. 그리고 인스타에 댓글로 어떤 분께서 공차도 카페인 있다고 많이 마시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더 잠 안 오는 것 같고 가슴 뛰는 것 같고.
뭐든 많이 먹는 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공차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두 잔을 사가지고 한 잔은 먹고 바로 한 잔은 포장해서 집에서 이제 편집하면서 <clears throat> 먹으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너무 질려 이제. 요즘에 눈썹이 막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안 그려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예전에 망치만 진짜 너무 삐뚤빼뚤하고 막 그랬잖아요. 물론 지금도 완전 똑바른 건 아니지만 뭔가 예전만치 개차반은 아닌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 지금 나가야 되는 시간이거든요. 옷도 안 입었어, 어떡해. 이게 실제 정말 리얼 같이준비해요 영상 아니겠어요, 여러분? 하이라이터 살짝만, 이쪽만 살짝 해볼게요. 이거는 맥의 소프트 앤 젠틀이라는 색이에요. 여기. 저 여기가 광나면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어디 해야 되지? 살짝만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요 맥의 소프트 브라운을 쓰겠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허니러스트 바를 거예요. 저 진짜 바쁘다고 하는데도 이거 다 하고 있죠. 나도 참 나인 것 같아. 항상 영상 편집할 때 눈이 이렇게 휘번떡 떠지면 너무 참 보기가 거시기 하잖아요. 그래서 항상 고민하죠. 아, 이거를 잘라야 되나? 근데 뭔가 또 자르기에는 또 어색한 거지. 여러분, 저 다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소프트 브라운 이 느낌 뭔지 아시겠죠? 이 소프트함. 그리고 허니러스트를 눈에 대충 이렇게 해주고 갈게요. 근데 빨리 한 거 치고 눈화장 나쁘지 않죠, 여러분? 진짜 소프트 브라운도 너무 예쁘고 허니러스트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오늘 립스틱은 샤넬 건데 요런 아주 글로시하게 그렇게 좀 표현이 되는 립스틱인데 이렇게 립스틱도 발랐고, 그러면 오늘의 화장은 여러분 끝입니다. 진짜 빠르게 했거든요. 얼른 저는 옷을 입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바이.